안녕하세요. 정치를 읽어주는 정치도감입니다.
나라가 다 망가졌습니다. 겨우 2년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나라를 다 망가뜨릴 수 있죠? 3년이 너무 깁니다. 윤석열 대통령 남은 3년이 너무 깁니다. 경제가 다 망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해 세수 부족은 56조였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그런 세수 부족이 없었습니다. 삼성 법인세는 올해 0원입니다. SK 법인세도 올해 0원입니다. 나라가 다 망가졌습니다. 자영업자 5명 중에 1명꼴로 폐업합니다. 코로나 때 1.5%로 대출받아 그래도 연명했던 자영업자들이 이제 돈을 갚아야 해서 카드론을 쓰려고 하니 이자가 17%입니다. 1.5%로 대출받았는데 이제 17%로 무슨 재주로 갚는단 말입니까? 그런데 더 많은 불법 이자가 횡행하고 있으니 이 또한 통탄할 일입니다. 하늘에서는 북한의 오물풍선이 날라오고 그리고 바다에서는 후쿠시마 오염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병대에서 지난 26일 서해 연평도 K9 자주포와 그리고 다연장 로켓 천무 290발을 쐈다고 합니다. 왜 이러는 거죠? 대한민국의 전쟁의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제 다 털어먹고 나라까지 전쟁으로 털어먹을 모양이야. 서영교 국회의원 뭐예요? 왜 그런 사람 그대로 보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과연 이 말을 저만 듣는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으로 대북 전단을 뿌리게 해서 돌아온 대가가 오물풍선입니다. 이 오물풍선이 이번에는 국회까지 떨어졌다는 겁니다. 이것이 국회의원회관입니다. 여기가 국회의원회관이고 여기는 국회 도서관 앞입니다. 이 오물풍선이 국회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이 장소에 오물풍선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새벽 이 오물풍선이 항공 인천 상공을 날아가기 때문에 항공이 2시간 지연됐다고 합니다. 이 오물풍선에 무엇이 들었는지, 혹시 무엇이 들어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합니까? 대북 전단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 오물풍선은 내려오지 않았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그런 강력한 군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상황에서 대통령이 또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를 290발이나 쐈다고 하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소름이 끼칩니다. 이런 대통령, 대통령 자격이 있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국방부 장관, 현직 국방부 장관, 국방부 차관, 이종섭, 신범철, 신원식, 그리고 국방부 군사보좌관, 법무관리관 유재은, 그리고 안보실 국방비서관 임기훈, 그리고 공직기강비서관 이시원 등등 모두 다 임성근을 구하기 위해 난리가 났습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 난리가 난 게 아니라 임성근을 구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구해야 되는데 전화를 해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또다시 대통령이 신범철하고 세 차례나 통화했다는 내용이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종섭에게 전화해서 사건 이첩을 보류시키라고 지시했나요? 그리고 마음이 급해서 우즈베키스탄에 가 있는 이종섭에게 세 번이나 전화하는 동안 박정훈 대령의 보직이 해임됩니다. 우즈베키스탄에 가 있으니 답답했는지 차관에게 전화를 해대기 시작합니다. 이 차관이 그날 법사위 청문회에서 장경태 의원의 질문에 대답하지요. 아니, 그것은 외압의 전화가 아니라 회수의 전화였습니다. 맞습니다. 이 전화가 가기 시작하면서 이첩된 사건 기록이 회수됩니다. 이 회수될 때 공직기강 비서관 이시원이 나섰고 국방비서관 임기훈이 나섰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누가 나서기 시작했냐면 국가수사본부가 나서기 시작했고, 국가수사본부가 경북경찰청에 전화해서 사건을 회수하게 됩니다. 아니, 이를 위해서 국가수사본부까지 동원해야 합니까? 국가수사본부는 모든 권력으로부터 독립되어야 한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기관이 국가수사본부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국가수사본부까지 건드렸다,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건드렸다라고 한다면 제가 몇 번 이야기하지만 국기문란입니다. 대통령에 대해서 법사위에 탄핵소추 관련한 청원이 며칠 전에 5만이었는데 그 다음 보니까 10만이고 그 다음 보니까 16만이고 오늘은 뚝 올라서 35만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정신 차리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와중에도 또 방송 장악, 밀실 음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홍일 방문진 이사를 교체하고 그만두려고 한다고 하는데요. 이종섭 도주대사 그리고 이동관도 탄핵안이 나가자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홍일도 방문진 이사 교체를 하고 도망가려고 하는데 저희가 그렇게 도망가게 놔두지 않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같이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료도 다 망가뜨렸습니다. 이제 3년이 너무 깁니다. 이상입니다.
윤석열을 탄핵을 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